위법 판결이 나온다고 하면 트럼프가 포기할까요?
트럼프의 관세놀이가 좀 더 험악해질 가능성이 있어.
핍박을 받았던 우리나라 대표 종목들의 아버지, 지난주에 굉장히 흥미로운 뉴스가 하나 있었죠. 트럼프 대통령은 무역수지 적자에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국제비상경제수권법을 근거로 관세를 부과하는 그런 정책을 실행했었는데요. 하지만 아버지께서 이 정책 자체가 위법성이 짙어 보인다고 하셨잖아요. 역시나 무역법원에서는 무역 대상국의 관세를 부과하기 위해서 비상 권한을 사용한 건 법이 허용하는 대통령의 권한을 넘어선 것이라고 판결을 했더라고요. 펜타닐에 대해서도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멕시코와 캐나다에 관세를 부과했었는데요. 미국 정부가 두 나라에 관세를 부과한 게 펜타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시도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불법이라고 판결을 한 거예요. 사실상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정책 전반에 제동을 건 판결이 나온 거죠.
이게 말이야, 마치 바둑판의 꽃놀이패와 비슷한 상황이 돼버린 거야. 트럼프가 국제비상경제수권법의 정당성을 주장하면서 정책을 그대로 갖다 쓰기 위해서는 펜타닐로 인한 국가 비상사태가 맞았고 국제비상경제수권법을 통해서 펜타닐 수입을 근절할 수 있었다는 것을 입증해야만 하는데, 그게 만약 입증된다면 곧장 멕시코와 캐나다에 대한 관세를 중단해야만 하고, 입증할 수 없다면 IEEPA는 계속 쓸 수가 없는 거잖아.
무역법원의 판결 이후에 백악관 인사들은 애써 태연한 척 반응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관세 정책의 실질적 설계자인 피터 나바로 트럼프 무역 담당 고문은 29일 블룸버그 TV와의 인터뷰에서 이번 판결이 트럼프 행정부를 깜짝 놀라게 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다시 생각해봐라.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다. 설령 우리가 진다면 다른 걸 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다른 걸 하면 된다, 이 말이 뭐야? 미 법원이 IEEPA를 관세 부과의 근거로 활용하는 것을 차단한다면 다른 법률을 찾아서 관세를 다시 부과하겠다는 취지의 발언이잖아.
또 뿐만 아니라 케빈 해셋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도 폭스 비즈니스와의 인터뷰에서 법원의 판결은 틀렸으며 백악관은 항소심에서 승리할 것으로 확신한다. 과거에 승인됐거나 시행하려면 몇 달이 걸리지만 이전 행정부에서 승인된 절차 등 다양한 접근 방식이 있다. 다만 당장은 그런 접근 방식을 추진할 계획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다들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방법은 다 있다는 식으로 태연하게 반응을 했어요.
물론 백악관의 주장이 일부는 옳아. 미국 법원이 불법으로 선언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놀이가 철폐되기 전까지는 넘어야 될 고비가 많지. 이와 관련해서 트럼프 정부가 택할 수 있는 우회 경로 가운데 관세와 관련된 법적 근거를 따질 수 있는 부분은 4가지 정도가 있다라고 골드만삭스가 분석을 했는데, 이번 국제무역법원의 판결은 트럼프 대통령이 국제비상경제권한법을 근거로 대부분 수입품에 부과한 10% 기준관세, 그리고 중국, 캐나다, 멕시코에 부과한 추가 관세는 불법으로 판결했지만 다른 법에 근거한 철강, 알루미늄, 자동차 등에 부과된 부분별 관세에는 적용되지 않아 사법권 밖에 있는 법안을 근거로 했거든. 골드만삭스의 분석가들은 리서치 노트에서 이번 판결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무역 파트너 대부분에 대한 최종 결과가 바뀌지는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전망을 했는데 뭘 어떻게 해도 백악관이 관세를 부과할 다른 방법을 찾을 것이기 때문에 결국 관세는 다소 내용이 바뀌어도 존속할 것이다. 그렇게 예상을 한 거지.
골드만삭스는 트럼프 정부가 관세를 부과할 수 있는 다른 법적 근거로 1974년 무역법 122조, 1930년 무역법 301조, 338조 등의 다른 수단이 있음을 지적을 했는데요. 첫째, 1974년 무역법 제122조는 공식적인 조사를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법원의 장애물을 우회하는 가장 빠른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트럼프 정부는 122조에 따라 10%의 전면 관세를 최대 15%의 유사한 관세로 신속하게 대체할 수 있다고 하죠.
하지만 그 조치는 치명적인 한계가 있어. 최대 150일까지만 지속될 수 있거든. 그보다 오래 관세를 부과시키기 위해서는 의회의 동의가 필요해. 게다가 로이터와 인터뷰한 조지타운 로스쿨 교수이자 전 WTO 판사이며 미국 무역대표부 법률 고문인 제니퍼 힐먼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 무역법 122조는 또 무역수지의 지불 위기가 발생한 경우에만 해당된다 라고 말이야. 트럼프 대통령이 현재 채권시장의 불안한 상황을 고려할 때 지불 위기를 선포하고 싶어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설명인데, 결국 골드만삭스가 말했던 무역법 122조는 내가 볼 때 활용되기 어렵다는 판단이야.
그리고 두 번째로 슈퍼 301조로 불리는 1930년의 무역법 301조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건 무역 상대국에 대한 301조 조사를 신속하게 시작해서 관세 부과를 위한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지만 골드만삭스는 이 과정이 최소한 몇 주가 걸릴 거라고 지적을 했어요.
몇 주가 걸리더라도 만약에 트럼프가 다른 법안을 찾는다면 슈퍼 301조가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 싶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철강, 알루미늄 및 자동차 수입에 대한 관세에 근거가 된 무역확대법 232조 관세도 활용될 수 있다는 주장이 있었죠.
하지만 그 법안에도 한계는 있어. 특정 부문이 국가 안보에 위해가 된다는 판단이 필요하기 때문이야. 또 이 법의 338조는 대통령이 미국을 차별하는 국가의 수입품에 최대 50%의 세금을 부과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지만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338조는 지금까지 사용된 적은 한 번도 없었다고 해.
아무튼 트럼프는 즉각 항소했고요. 상급 법원은 달랑 하루 만에 트럼프의 관세를 원위치로 돌려놨어요. 그 바람에 하루 만에 관세 중단은 6월 9일까지 유예 기간을 적용받게 됐죠. 미국 연방법원 시스템의 일부인 무역법원은 관세를 포함한 무역 관련 전문 분쟁을 처리하고 있는데요. 무역법원의 결정은 지방법원의 판결과 동일한 경로로 상급 법원의 항소가 가능하고요. 트럼프 정부가 이의 제기를 하면서 연방항소법원으로, 그 다음에는 미국 대법원으로 갈 예정이에요. 시장에서는 최종 판결이 트럼프에게 유리하게 반영될 거라는 그런 분석이 좀 많은 상황이더라고요.
그건 트럼프 대통령이 일기 정부 당시에 대법관 3명을 지명하면서 보수 6명, 진보 3명으로 보수 우위의 구성이 되었기 때문인데, 하지만 공화당 민주당을 떠나서 트럼프의 관세놀이는 미국의 달러를 약화시킨 중대 반역 행위에 해당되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미리 예측하기는 정말 어려워.
우선 트럼프 정부 측에서는 1971년 닉슨 대통령이 국제비상경제수권법의 전신인 적국무역법을 근거로 관세를 부과한 게 합법으로 인정받았던 사례를 바탕으로 합법으로 주장하고 있잖아요.
에이, 근데 그 주장은 애초부터 틀렸어. 닉슨 대통령 당시의 관세는 일시적이었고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지금과는 상황이 완전히 다르거든. 따라서 최종적으로 위법 판결을 받을 확률이 나는 절반 이상이다라고 판단하고 있어.
근데 만약에 최종적으로 위법 판결이 나온다고 하면 트럼프가 포기할까요?
그럴 사람 아니지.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아예 법원의 판결을 무시하고 제멋대로 행동할 가능성도 있고, 또 공화당과 더불어서 의회에서 관세 입법화를 추진할 수도 있어. 하지만 입법은 트럼프의 인기가 유지될 때에만 가능한 일이니까 쉽지 않은 일이기도 하지.
그렇죠. 반하는 의견이 많으면 못하겠죠. 최근에 여론조사에서 21%의 공화당 의원이 트럼프가 행정명령을 남용한다고 답한 사례가 있고요. 또 17%는 관세 정책이 좀 지나치다고 평가를 했더라고요.
현재 상원 100석 중에서 민주당이 45석, 공화당이 53석, 그리고 무소속이 2석으로 구성되고 있는데, 무소속 의원들은 전통적으로 민주당과 뜻을 같이 하기 때문에 공화당이 민주당에 비해 우위를 점하는 의석수는 고작 6석 정도에 불과해. 이러한 상황에서 트럼프 지지 세력이 점차 약해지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겠지. 그러니까 트럼프의 입법도 지금으로서는 그다지 쉬워 보이지는 않은 상황이야.
한마디로 이번 판결로 인해서 트럼프가 분명히 곤경에 빠진 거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트럼프의 관세놀이가 좀 더 험악해질 가능성이 있어. 워낙 성격이 지고는 못 사는 스타일인데다가 최근 트럼프 대통령은 시장에서 자신을 타코라고 칭한 것에 대해서 강한 불쾌감을 드러냈었잖아.
저도 봤어요. 타코는 Trump always chickens out의 약자죠. 높은 관세로 위협한 후에 먼저 겁을 먹고 늘 후퇴하는 트럼프 대통령을 조롱하는 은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 아마도 다른 법안들을 들이대면서 몇몇 나라들을 본보기로 더 많이 괴롭힐 가능성이 있을 거야. 하지만 아무리 하급 법원의 판단이라도 이미 트럼프가 협상의 지렛대로서 단순히 관세를 부과하는 것이 권력 남용이다라고 판단했다라는 점은 명확하게 트럼프의 차기 행보에 부담을 줄 수 있겠지. 앞서 골드만삭스의 분석처럼 다른 법안들을 들이대면서 트럼프가 더욱 발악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지만, 사실 다른 법안들은 국제비상경제수권법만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칼은 아니야. 예를 들어서 무역확장법 232조를 사용하려 한다면 광범위한 수입품에 대해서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된다는 것을 건건이 증명을 해야만 하거든. 이로써 트럼프가 마구잡이로 관세를 올릴 수 있는 상황은 거의 터미널 단계에 왔다고 생각해. 법원의 관세 정책 중단 판결로 인해서 법적 명분이 상실된 상태이기 때문에 트럼프가 관세 정책을 장기간 유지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어. 그동안 조선주나 방산주에 집중하느라고 거들떠도 보지 않았던 자동차, 2차전지, 전기전자 등에 대해서 입질 매수를 해볼 생각이야.
그러니까 그동안 트럼프의 관세로 인해서 핍박을 받았던 우리나라 대표 종목들에 좀 관심을 가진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지.
그럼 이어서 이번에는 이번 주 주요 이슈와 이벤트를 한번 살펴볼까요? 6월 1일에는 5월 한국 수출 동향이 발표될 예정이에요. 시장 컨센서스는 마이너스 3.1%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트럼프의 품목 보편 관세 영향이 좀 컸겠죠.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에 장벽을 세웠으니 타격을 받지 않을 수 없을 텐데 그런 점을 감안한다면 그런대로 잘 버텨줬다는 판단이야.
20일까지 수출이 마이너스 2.4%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수출은 17.3%나 증가했고요. 이와 함께 핸드폰, 선박 등 주요 품목과 아시아 지역 수출 모멘텀이 좀 강했어요. 이번에는 미국으로 가볼게요. 이번 주에 발표될 소프트 데이터로는 미국의 5월 ISM 제조업 지수가 중요하겠고요. 하드 데이터로는 5월 비농업 취업자 수가 중요하겠죠.
5월 ISM 제조업 지수 예상치는 블룸버그 컨센서스로 볼 때 49포인트로 전월과 비슷한 수준으로 전망되고 있는데 정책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명확한 방향성을 찾기 어려운 구간이야. 물론 관세에 대한 우려감이 원인이겠지만 세부 지표 중 신규 수주와 재고 지수는 3개월간 서로 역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관세로 인한 정확한 영향조차 파악이 어렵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중요도는 다소 떨어질 수 있을 거야.
이어서 6월 6일에는 미국 5월 고용보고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5월 비농업 취업자 수는 13만 명, 실업률 4.2% 예상되고 있네요.
고용 증가폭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교육, 의료, 레저, 접객 서비스, 전문 기술 과학 등 이 서비스 부분 고용이 5월에 관세로 인해 약화되진 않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 실업률이 지난달 수준에서 유지되는 수준에서 10만 명을 상회하는 고용 증가폭을 예상하고 있어. 지난 주말에 PCE 가격 지수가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었잖아. 고용 동향 역시 살짝 둔화되는 모습을 보인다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치를 끌어올릴 수 있을 거야.
그 말씀은 결국 고용지표가 좋게 나오나 나쁘게 나오나 시장을 압박하는 요인까지는 작용하지 못할 거라는 말씀으로 들리네요.
그렇지.
지난주 무역법원에서 트럼프가 비상 권한을 사용하면서 관세를 부과하고 있는 게 대통령의 권한을 넘어선 거라고 판결을 내렸는데요. 트럼프 측은 항소하면서 그러든지 말든지 이런저런 방법이 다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트럼프의 행동들이 워낙 위험한 행동이기 때문에 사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예측하는 건 지금으로서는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우선 당분간은 관세놀이가 더 험악해질 수 있다는 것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결국 트럼프의 관세놀이는 종말 단계에 있다는 판단이고 종목은 조금 더 먼저 움직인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아버지께서 마지막에 말씀해 주셨던 관세로 인해 핍박받았던 종목들을 차차 눈여겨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이야기 나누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까지 아시죠? 그럼 안녕!